안녕하십니까, 아재TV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핸드건, 그 핸드건 아웃바렐 옵션에 대해서 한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음, 어, 제가 이제 그 핸드건으로 어, 주로 게임을 많이 뛰는 편이고, 그 핸드건 중에서도 이제 요즘 나오는 글록 십팔 씨나 마루이 제품이긴 하죠. 글록 십팔 씨 아니면은 뭐 글록 십칠, 글록 이십이를 갖고 있는데, 어, 요걸로 에이치피에이 세팅을 해서 게임을 뛰다 보니까 야간전에도 쓰기 위해서 마루이 제품들이 그 아웃바렐 소염기 나사산이 없다 보니까, 음, 나사산을 어떻게 꼽을까 하는 고민 중에, 어, 좋은 그 옵션 제품이 하나 있어서 내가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이고요. 어, 칼라 파트를 같이 사용을 하기 위해서, 어, 까만색과 뭐 이렇게 금색이 있었는데 저는 이 제품 이 색깔을, 어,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이 제품은 그 Airsoft Surgeon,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 이 회사 이름은 여기 보이시죠? Airsoft Surgeon이라고 하는 회사인데, 어, 구글 검색에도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 뭐 Made in 홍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홍콩에서 워낙 이런 저기 제품들을 많이 팔다 보니까, 어, 요런 옵션들, 그리고, 어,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어, 제가, 제가 구매한 금액은, 음, 오만 칠천 원 정도로 구매를 했고요. 어, 당연히 택배비는 별도고, 어, 현재 왕건샵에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어, 제 저번 벨트 영상도 뭐 왕건샵 뭐 홍보가 됐나 모르겠는데, 뭐 제가 구독자도 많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뭐 홍보가 되겠습니까? 예, 일단은 저는 있는 제가 산 곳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어, 이 제품은 왕건샵에서 구매를 했고, 어, 순수하게 그 아웃 바렐 금액은 오만 칠천 원입니다. 오만 칠천 원이고 검정색이 있고, 음, 이렇게, 어, 금색이 있습니다. 두 가지 제품이고, 뭐 소량 있다고 하니까 뭐 재고는 수시로 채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제품을 제가 글록 십팔 씨에 장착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어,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 테이블로 옮기셔서 조금 더, 어, 가까이 제 얼굴보다는 이 제품을 좀 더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래서, 어, 제품은 분리를 해놨고, 어, 이 제품을, 어, 장착을 하기 위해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한번 뜯어볼게요. 포장은 뭐 간단하게 돼 있어요. 어, 어, 잠깐만. 아, 빨리. 이거를 풀어야 되겠죠?
아이코. 그리고 어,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버려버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게 앞부분에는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로, 어, 나사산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각인이 에프아이, 어, 구 밀리미터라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에프아이 구 밀리미터라는 각인이 되어 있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여기 보이시는 이런 부분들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어, 저 알루미늄 이 피막이 벗겨질 것 같습니다. 예, 피막이 벗겨질 것 같고요. 그거 외에는 뭐 가성비, 이 정도 가성비면은 인비에 이런 아웃바렐, 이런 칼파도 같이 쓸 수 있는 이런 아웃바렐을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좀 괜찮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먼저, 어, 이런 식으로, 어, 장착은, 어, 딱 정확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뭐 꼽아봐야 되겠죠? 어, 그러면은, 어, 이너 배럴을 이렇게, 이너 배럴가 이런 식으로 이게, 어, 판매자분의 사이트에는 이게 마루이 글록, 어, 어, 십칠 씨 용으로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잘 안 맞나? 다시 한번 꼽아볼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마루이, 마루이 거나 크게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들어가네요. 세게 손으로, 손으로 좁아도 들어가면 어, 일단은 첫 번째가 요 홈 부분이 맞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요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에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어, 일단은 요 부분이 잘 맞으면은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뭐 방금 제가 손으로 밀어 넣으니까 큰 무리 없이 장착은 되고, 안쪽에 아웃바렐, 요 안쪽에 아웃바렐하고 이너 배럴 유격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서 제 생각은 이거를 장착하기 전에 테프론 테이프를 한번 감아 주신 후에 장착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단 장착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 어, 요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라일락스에서 나온 옵션 나인볼이라는 메이커로 나온 옵션, 그 옵션, 옵션 제품입니다. 리턴 스프링 좀 셉니다. 그 단발 속도를 좀 더 올리기 위해서 그 제품이고요.
요 홈도 글록 십팔 씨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이 일자로 깎여 있어요. 지금 보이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부분이, 윗부분이, 그리고 아웃바렐, 아웃바렐 안쪽에 체결되는 이 부분도 어, 일자 방향이 있습니다. 그 방향을 잘 맞추셔야 돼요. 잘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홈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잘 맞추셔서 딱 꼽으면은 딸깍 하고 들어갑니다. 어, 들어갔네요. 들어갔는데 일단은 어, 개인적인 생각은 슬라이드하고 큰 유격 없이 잘 조립됩니다. 조립 잘 되네요. 어, 조립 잘 되고 슬라이드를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예, 어, 일단은 잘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 어, 탄창에 가스를 한번 넣어서 격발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음, 괜찮네요. 어, 단발, 연사. 예, 가스를 많이 안 채워서 뭐 이 정도인데, 아, 이거 쏴보니까 제가 느끼는 게, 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어, 마루이 같은 경우는 요 슬라이드가 어떻게 보면은 플라스틱이에요. 강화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 어, 방금 제가 몇 발을 쏴보니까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아웃바렐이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이 안쪽으로 어, 들어가죠. 어, 들어가고 오고 하면은 이 끝부분이 이 슬라이더와 마찰이 생겨서 슬라이드가 조금씩 벗겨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기분은 아닌데 제가 봤을 때 갈리는 것 같습니다. 어, 왜냐? 까만, 까만 가루가 나와요. 이게 이 밑에 바닥에 보이시나요? 손가락에 까만 가루 보이세요? 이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게 없었는데 까만 가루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좀 더 쏴볼까요? 가스를 좀 더 넣어볼게요. 음. 자, 연사, 연사로 쏘겠습니다.
다 썼어요. 어, 어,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요 옆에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네. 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갈립니다. 갈리는데, 어, 어느 정도 갈리고 나면은 제가 지금 막 처음 장착을 해서 그런지 지금 까만 가루가 나오는데, 어, 제가 조금 더 싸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실제로 구조상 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기존의 플라스틱일 때는 강도가, 어, 조금 더 약하고 요 표면이 날카롭지가 않거든요. 않았는데, 어, 알루미늄으로 하니까, 근데 이게 갈리는 게 초반에 어느 정도는 갈릴 것 같아요. 메탈이 아닌 이상은. 어, 메탈이나 스틸이 아닌 이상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갈아서 약간 까만 가루가 나올 것 같은데 조금 쓰다 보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어, 괜찮아질 것 같고, 어, 일차적으로 일단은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저 수시로 조금 더 사용을 해서 앞으로 피드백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렇게 꽂게 되면은 이게 칼파 역할을 대신 하다 보니까 일단 칼파 없이 이제 칼파, 아, 칼파 없이가 아니고 칼파죠. 이게 칼파, 칼라 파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그거 때문에 이 금색을 주문을 했고요. 두 번째가, 어, 요런 핸드건용 auto tracer. Auto tracer도 당연히 auto tracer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칼라 파트가 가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토 트레이서도 이렇게 칼라 파트를 장착을 해 두셔야 됩니다. 오토 트레이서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간전을 많이 뛰기 때문에, 뛰, 여름에는 야간전을 많이 뛰기 때문에 이렇게 야간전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자, 가스를 좀 더 넣어 볼게요. 원래 이 가스건으로 쓰진 않고 저는 에이치피에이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일단 그러면은 제가, 어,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에이치피에이로 한번 격발을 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 제가 사용하는 에이치피에이 탱크, 그 카본 탱크고요. 퍼스트 스트라이크 제품이고, 어, 저는 저거 뭐야 이 차 레귤레이터를 폴리스타 거를 쓰고 있습니다. 폴리스타 제품을 쓰고 있고, 어, 호스는 요렇게, 어, 늘어나는 전화기선 같은 호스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니플은 제가 에이치피에이 그 영상, 에이치피에이 소개에서 말씀드렸던 요 그 일본 타입의 quick coupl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자, 꽂고 빼고 이게 쉬-, 쉬워요. 근데 핸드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꼽았다가 빼실 때 가스가 엄청 많이, 아, 가스가 아니고 에어가 엄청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게임용으로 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탭 에어소프트에서 나오는 그 글록용 연사탄창을 이렇게 튜닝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요걸 돌려서 비비탄이 올라오는 방식이죠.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쏴 보겠습니다. 어, 어떤 정도 느낌인지만 알아봐 주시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압이 백 정도 되네요. 좀 센 편입니다. 마루이는 제 개인적으로는 백 정도 쓰면은 탄속은 적당하게 게임 탄속이 나오는데, 어, 총이 부서질 것 같아요. 제 느낌은. 자, 한번 소리가. 자, 이 탄창을 정확하게 체결을 해, 하셔야지 이렇게. 자, 보이시죠? 한 발. 자, 연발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가스 에어가 없구나. 자, 연발. 네. 에이치피에이의 장점을 방금 보셨습니다. 에이치피에이가, 어, 이렇게 가스를 사용할 때보다 기화율이, 기화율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그냥 고정적으로 압을 계속 에어로 공급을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 솔직히 총만 버텨준다고 하면은, 그리고 비비탄만 버텨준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무한정 격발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뭐 에이치피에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지금 에이치피에이 소개가 되어 버렸는데요. 어, 잠시만요. 카메라 배터리가 다 됐다고 알람이 떠요. <laughs> 끊고 가겠습니다. 이런 젠장할. 예, 그래서 쏴봤고요. 방금, 어, 뭐 제가 그 용도로 쓰기 위해서, 어, 구매를 한 제품이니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하, 제가 연사를 엄청나게 쐈죠. 여기 요 새까맣게 양쪽으로 조금 묻은 거 보이시나요? 예. 음, 예. 조금 이 이게, 어, 슬라이드가 깎인 건 아니네요. 닦아보니까 손톱으로 닦으니까 닦여요. 이제 없어졌잖아요. 이게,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이 슬라이드에, 어, 피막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쓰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어, 단점이 있을지언정 이 제품은 오만 칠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마루이용 이 오토 트레이서 달 수 있는 나사산이 있는 아웃바렐 제품들이 흔치 않다 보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협찬은 안 되겠지만 따로 하나 더 구매를 하고 싶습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마루이 글록이 두 자루가 더 있거든요. 어, 그 제품들도 자주 쓰는 제품이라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핸드건용, 어, 이런 아웃바렐, 방금 제가 이거를 분리를 한다고 했더니 손에 기름이 많이 묻었습니다. 나중에 장갑을 벗고 빼야겠네요. 어, 요런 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음, 조금 더 큰, 솔직히 이거는 오버겠죠. 이거를 이기다 다는 거는 뭐 총보다 총이 더 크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소총용 제가 트레이서예요. 어, 에이스테크, 둘 다 에이스테크 제품이고요. 어, 요것도 에이스테크 제품이에요. 요것도 에이스테크 제품인데, 요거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고 그 이아비 팩토리라는 몰에서 팔고 있는데, 어, 요즘 행사하죠. 어, 이아비 팩토리라고 네이버 스토어팜에 이아비 팩토리라고 치시면은, 어, 요 지금 오토 트레이서 야간전 처리라고 오토 트레이서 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더라고요. 금액도 되게 실제 금액보다 국내에서 사는 거는 제일 싼 것 같아요. 음, 제 아시는 분이 그 샵을 하기 때문에 뭐 소개를 좀 시켜드립니다. 뭐 금전적으로 혜택을 본 건 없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요거나 요거나 제가 스펙을 보니까 작다고 해서 스펙이 낮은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단지 이 큰 오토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네 개가 들어가고, 얘 같은 경우는 충전식, 유에스비 충전식이라서 얘가 솔직히 더 오래 가요. 오래 가는데, 어, 일단 권총용으로 쓰기에는 너무 크다 보니까 작은 거를 제가 달아서 핸드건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거는 뭐 이, 이런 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촬영한 건 아니고, 어, 요 아웃바렐, 어, 그 Airsoft Surgeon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홍콩제 아웃바렐 옵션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마루이 글록 십칠용으로 라고는 하셨는데 글록 십칠에도 들어가지만 글록 십팔 씨에도 들어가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마루이 글록 이십이에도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어, 더블유이 글록 십칠에도 장착이 됩니다. 제가 장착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더블유이 글록 십칠 같은 경우는 슬라이더가 메탈이에요. 황금색이죠. 몇 번 쏘다가 피막이 다 벗겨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장착만 해보고 바로 뺐습니다. 뺐고 저는 주력으로 쓸 것이 이 마루이 글록 십팔 씨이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쓰기 위해서 구매를 했다는 거. 칼라 파트도 되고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요, 어, 마루이용 아웃바렐 옵션, 아웃바렐 그 소염기를 달 수 있는 이 옵션이 나사산이 있는 옵션인 그 Airsoft Surgeon에서 나와 있는 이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어, 혹시나 요런 거 구매를 하고 계실 생각이 있으신 분은 제 영상을 보고 왕건샵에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해, 어, 요즘같이 환율이 많이 올랐는데 굳이 해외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해외 구매, 뭐 해외 제 구글 검색도 안 해봤어요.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저렴해서. 그래서, 어, 마루이 글록 어, 십칠이나 십팔 씨나 이십이를 갖고 계신 분은 이런 아웃바렐 옵션을 장착을 해서 게임용으로 야간전에 사용을 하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만 더 하면은 구독자 이백 명을 달성할 것 같아요. 어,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고요. 뭐 제 영상이 싫으면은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에는 제가, 어, 새로운 미리 얘기를 드릴까요? 다음번에는 저 존윅 쓰리에서 존윅이 사용했던 에스티아이, 어, 이공일일, 어, 커스텀 권총이 있죠. 하이카파를 커스텀한 권총을 제가 그 해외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pre-order를 했는데, 어, 곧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어, 한 일, 이 주 안에. 그러면은 그 권총이 오면은 그 권총을 가지고 또 권총 리뷰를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